저기요, 암웨이 제품을 구매 시 보상을 원하시나요? 그럼 AmPerks 고객 보상 프로그램에 가입하세요. 좋아하는 제품을 구매하는 것만으로도 포인트가 적립됩니다. 당신은 좀 더 특별한 걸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. 무료로 가입하실 수 있으며 사용하기도 쉽습니다. 먼저 소비자로 등록해주세요. 다음 엠퍼크에 동의하세요. 그럼 당신은 제품 구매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. 자, 좀 더 많은 혜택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지출 1불당 2포인트 적립. 둘째, 가입 즉시 130 프로모션 포인트 적립. 셋째, 125불 이상 주문 시 프로모션 무료 배송. 네 번째, 디토를 사용하여 반복 구매에 대한 프로모션 보너스 포인트. 거기에 암웨이가 여러분께 손해가 전혀 없는 반품까지 약속드립니다. 바로 지금 가입하세요. 그리고 그 보상을 다 누리세요. 엠퍼크였습니다.